아, 이걸 개발자가 그냥 유출을 해버렸는데, 와, 이거 괜찮나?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어제 이제 오후 열 시쯤에 유출 관련된 공지가 올라왔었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추가적으로 어떤 공, 다른 공지가 있나 하고 살펴보다가 오딘 개발자 추가 유출이라고 해서 뭐 글을 쓰신 분이 계시네요. 이게 지금 공식 카페인데 어 이제 뭐 디신사이드라는 커뮤니티에서 이제 개발자라고 해가지고 뭐 올렸나봐요. 캐릭터 선택창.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인게임 스크린샷까지 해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올렸네요. 이거를 한번 자세하게 확대해서 봅시다. 보면은 뭐 이제 왼쪽에는 어 정보들이 나와 있고요. 오른쪽에는 캐릭터 생성 칸 어 해가지고 뭐 팔라딘 저렇게 해서 케이디에이라는 닉네임을 사용을 해가지고 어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건데 이렇게 유출해도 되나요? 이거 이거 다 대비 아니에요? 아니, 어제 유출된 것도 회사에서 난리 나고 한 여섯 시간 내지 일곱 시간 동안 이거 에스엔에스에 뿌린 사람 찾고 뭐하고 하느라 공지가 늦어졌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이거 개발자가 그냥 아예 작정하고 올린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인게임 스크린샷이라고 하는데, 어 보면은 일단은 피씨 버전인 것 같고, 스크린샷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레벨은 삼십이고 어, 메인 퀘스트가 이제 오크브락에 있는 오크 주술사를 잡으라고 하는 퀘스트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오크브락 옆에 보면 자유라고 써있죠. 저번에 이제 공개됐던 스크린샷 같은 걸 살펴보면은 안전이 써있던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는 그런 스크린샷이 있었는데, 자유인 거 보면은 어 삼십 레벨 사냥터 오크브락에서는 자유로운 필드 피케이가 가능하다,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저기 보면 중앙에 닉네임을 가려두셨는데 여기서 케이디에이라는 닉네임을 쓴다고 여기서 이미 공개를 했는데 닉네임을 가린다고 한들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? 이거 회사 내에서 케이디에이라는 닉네임으로 테스트하는 개발자는 금방 알 수 있을 텐데 이거 어떡하냐, <laughs> 어떡하냐? 개발자 좀, 좀 안타깝네. 욕을 먹을 걸 각오를 하고 올린 것 같죠. 그래서 아래 보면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지금 상황이 해당 게임의 개발자로서 안타까워서 글을 질렀다, 글을 썼다. 어, 혼나게 가, 혼날 거 감안하고 현재 비공개 테스트 중인 스크린샷 몇 장과 몇 가지 정보를 올려본다. 십구 금 게임만큼 대중적인 타깃을 가지고 만들어진 건 아닌 게 맞고, 집단 경쟁 요소가 굉장히 센 호불호 강한 게임이다. 각자 게임의 모습을 여러 가지로 기대했을 것이고 일부 유출된 장면들이 기다리던 많은 유저들에게 실망감을 줬다는 거에 참 죄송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다. 가뜩이나 공개된 정보도 적은 마당에 유출된 부분이 유저들에게 부정적으로 느껴질 만한 비엠적 요소만 모아서 올려진 터라 더욱 실망감이 컸을 거라 생각하다. 개발자로서 많은 걸 공개하고 싶지만 카카오게임즈 마케팅 계획에 따라 그 순서가 진행되는 터라 우리도 기다리는 상황이다. 그래도 찍먹은 해보자고 기다리는 유저들은 실제 게임의 뚜껑을 따보고 이 게임이 나에게 맞는 게임인지 한번 판단해줬으면 한다. 저도 실제로 뭐 트릭스터 모바일 같은 경우도 이제 리니지 투 모바일의 시스템을 그대로 따왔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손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일단은 컨텐츠를 다 열어보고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가지고 끝까지 하긴 했었죠. 물론 이제 나중에 템 다 갈고 접긴 했는데 어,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어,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찍먹은 해볼 겁니다. 근데 이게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어, 너무 악영향을 끼친 게 아닌가. 사람들이 정보가 너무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정보를 달라 달라 하던 시점에 사람들이 굉장히 민감해 할 수 있는 그런 비엠 부분이나 아니면 뭐 컬렉션 이런 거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유출이 돼버리니까 굉장히 이제 <laughs> 많은 분들, 그리고 저 또한 어 상당히 게임에 대한 기대가 많이 떨어진 상태죠. 사실상 뭐 떨어졌다기보다 아예 없는, 없다고 보는 게 낫겠지. 마지막으로 일부 정보를 풀면 장비 뽑기는 없다. 아, 그래도 인터뷰에서 하나는 지켰네요. 제가 오딘 첫 번째 영상을 올렸을 때 파밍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, 그래서 장비 뽑기는 없을 것 같지만 모르겠다 했는데 뭐 장비 뽑기는 없다고 하니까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괜찮은 것 같고, 펫은 기간제 구매라 뽑기는 아니다. 어 그냥 맞네요. 그러면 이제 월정액으로 한 달에 어 어느 정도 결제해가지고 펫을 하는 거고, 뭐 능력치가 어떨지가 궁금하네요. 근데 아마도 뭐 무게나 아니면 뭐 그런 약간 부가적인 능력치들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탈 것 뽑기는 공중 지상이 통합으로 되어 있다. 아, 그러니까 탈 것을 뽑으면은 랜덤으로 공중도 나오고 지상도 나온다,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죠. 근데 이제 사람들이 궁금한 거는 저건 아니죠. 사실 탈 것 뽑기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이미 예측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궁금해한 거는 저 탈 것에 능력치가 붙어있냐 안 붙어있냐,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. 저 또한 굉장히 궁금합니다. 아바타 뽑기는 코스튬의 형태로 표현되어 있고 각 캐릭터당 두 개의 무기 직업군으로 나뉘며 게임 내에 골드로 구매 가능한 고유 스킬이 달라서 상황에 맞게 취향껏 바꿔가며 플레이하게 설계가 되어 있다. 아바타 뽑기. 아마 이제 아바타 뽑기라고 하는 게 저번에 봤었던 이제 변신 뽑기라고 하던 그 스크린샷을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뭐 근데 사실상 저희는 등급이 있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마 등급에 따라서 능력치가 달라질 거는 아마 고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리니지의 이제 변신 시스템처럼, 그러니까 트릭스터 모바일의 패션 시스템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장비는 무조건 인던, 레이드 뛰고 파밍 노가다 엄청나게 해서 습득을 해야 되고, 캐릭터의 성장에 있어서 뽑기들은 보조적인 형태로 존재한다. 당연히 과금을 하면 강해지고 게임이 좀 편해질 수는 있겠지만 난 이 게임에서 미친 변태 무과금 노가다꾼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고 본다. 과금도 파밍도 효율적으로 해야 돼서 이건 리뷰어들이 시간 지나면 공략을 해줄 것 같다. 그리고 가급적 일 챕터 이후로는 사람들과 몰려다니는 것이 좋다. 뻔한 얘기긴 한데 무소과금 유저일수록 뭉쳐다니는 게 유리하다 라고 하네요. 이상이고 나머지는 출시 후 직접 해보면서 각자의 판단에 맡긴다. 질문글을 남겨도 직원으로서 일탈행위라 이 이상 답변 안 할 테니 이해해주고 시간이 지나면 게시글을 삭제한다고 하네요. 일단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장비 뽑기는 없으며 오로지 파밍으로 장비 획득이 가능하고, 펫은 이제 지난번에 본 것처럼 어, 뽑기는 없고 월정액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직업 뽑기가 있죠. 이제 아바타라고 해가지고 어, 뭐 코스튬 형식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고급, 희귀 등등의 등급이 있었기 때문에 등급에 따라 능력치가 적용돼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뭐 이거는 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리니지 변신 시스템과 비슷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는 거. 탈것 뽑기는 지상, 공중 통합이지만 능력치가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일단 탈것 뽑기가 있는 게임 중에 어, 브이포가 대표적으로 있죠. 근데 그 브이포는 변신이 없는 대신에 탈 것에 그 변신 능력치가 들어가 있어서 보통 이제 리니지 변신 쪽에 공속이나 뭐 이런 게 붙어 있는데 어, 브이포 같은 경우는 탈 것에 붙어 있잖아요. 과연 이게 능력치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과연 그 능력치가 게임에 어떤 영향을 줄지 그게 문제일 것 같고, 일 챕터 이후에 모소과금들이 몰려다녀야 한다는 게 뭐 퀘스트 난이도가 어려워가지고 뭐 트릭스터 모바일 마냥 퀘스트 깨려면 다 같이 이렇게 다녀야 돼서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지는 모르겠고요. 제이나라 같은 경우는 특정 필드에서만 피케이가 됐었는데 삼십 레벨 이제 오크브락 지역이 자유 피케이 지역이기 때문에 이 오크브락 지역 이전 지역 같은 경우도 어, 자유 피케이 지역일 가능성이 있고요. 초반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어, 빠르게 필드 피케이를 당할 수가 있다. 정말 다행인 거는 장비 뽑기가 없다라는 것 때문에 그 진짜 무지성 현질해가지고 장비 미친 거 하나 뽑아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그런 상황 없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, 유출 <laughs> 아니 이거 근데 괜찮나 진짜? 아 이거 개발자님 괜찮나요 이거? 어 이건 이거 되게 심각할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, 회사 쪽에서 아예 그냥 이미 공개된 거 어, 다른 것도 조금 약간 떡밥 풀면서 뭐 이런 식으로 하자 해가지고 오히려 역으로 한 걸 수도 있어. 아니 지금 테스트 닉네임까지 다 나온 상황에서 이거 누군지 딱 봐도 보일 텐데 이거 거의 이거는 혼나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잘린다고 봐야 되는 거의 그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. 근데 이거 캐릭터 선택장에서는 닉네임 공개를 하고 인게임에서 가린 거 이렇게 되게 엉성한 부분이 보이는데 느낌이 그냥 카카오가 쇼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. 네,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추가적인 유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